안녕하세요. 마실꽃네입니다. 저는 오늘 무밭에 좀 나와 있습니다. 무를 처서 무렵에 파종을 했고 올해는 무가 다른 해에 비해서 키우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. 저도 두 번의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예전에는 씨앗 뿌리고 농약 한번 쳐주고 중간 거름 한번 치고 그리고 다시 밭 한번 매주는 정도면 무 농사를 어렵지 않게 지을 수 있었는데요. 올해는 굉장히 힘이 들더라고요. 배추도 그렇고 무도 그렇고 씨 세우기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해에 비해서는 좀 더 정성을 좀 많이 들이는 그런 해였는데요. 이제 무가 어느 정도 자라서 어떻게 손질을 해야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무를 좀 지금 밭을 매놨어요. 밭을 아침에 좀 일찍부터 매놓기 시작을 했는데 무를 저희가 수확을 하다 보면은 가운데에 있는 무들이 좀 더 알이 작게 이제 자랄 수 있거든요. 그거는 통풍이 좀 안 되고 일조량이 좀 부족해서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무가 어느 정도 자라서 이제 중간 거름 한번 하셨을 거고요. 그 정도 되면은 한번 밭을 호미로 좀 매주세요. 저는 이렇게 좀 맸는데 이제 땅이 좀 더 보슬보슬해야지 무가 아무래도 뿌리를 내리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일조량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저분한 잎들 있죠. 이런 지저분한 잎들 따내 주시고요. 그리고 너무 배다 싶은 것들은 이제는 정말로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무 정도만 남겨놓고 전부 다 뽑아주세요. 너무 밴 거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는 것들은 뽑아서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셔야만이 여러 번 손질을 하지 않고 또 골고루 균일한 무를 수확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한 잎들을 또 떼 주셔야만이 이제 바이러스나 이런 병균에 좀 더 강할 수 있어요. 햇볕을 많이 일조량을 많이 받은 이제 채소일수록 좀 더 뿌리도 굵고 그리고 이제 그런 그 크기도 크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밭 가운데에 있는 것들은 저희가 햇볕이 부족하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그 무가 좀 더 작아요. 작아서 겉에는 양쪽 이렇게 옆에 있는 것들은 무가 굉장히 파란 부분도 많고 큰데 가운데에서 이제 수확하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색도 그렇게 예쁘지 않고 크기도 좀 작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햇볕이 잘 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좀 너무 너무 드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하게 솎아주세요. 저는 아직 좀 덜 솎았는데 이렇게 해서 바람이 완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. 그렇다고 잎을 너무 많이 또 떼내면 얘네들이 광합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잘 자라지 않아요. 그러니까 밑에 있는 지저분한 잎들 있죠. 이렇게 지저분한 잎들만 좀 제거를 해 주시면 무는 이제는 크게 손을 보지 않고도 가을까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 점 유의하시고 무 농사 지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상입니다.